뒤쪽을 함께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름다운 죽변항의 맛과 멋이 그물과 함께 떠오르고 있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대한민국의 수산물, 동해 수산물, 바로 멋진 어선들과 함께합니다. 계속해서 동해 수산물 사랑해주시고요. 울진의 수산물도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희망과 안전, 행복을 멋지게 끌어올려달라는 의미에서 다시 한번 어선들에게 응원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거 아마 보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이런 거. 예. 죽변항에 있는 배들이 원형으로 돌면서 만선을 기원하면서 쭉쭉 돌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경북 울진 죽변항입니다. 갈매기와 함께, 갈매기도 보이시죠? 죽변항에 배들이 만선 축제를 벌이고 있는 현장입니다. 물 축제가 벌어지고 있는 죽변항입니다. 지금 바닷가에 여기 이렇게 고기 모양을 이렇게 걸어놔 가지고 아주 예쁘죠. 저 지금 옆에서는 가수 요요미의 공연, 또 안성훈 가수의 공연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조금 있다가는 여기서 이제 불꽃 축제가 열릴 예정입니다. 예쁜가요? 예. 물고기가 살아 움직이는 것 같지 않습니까? 불꽃 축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죽변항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 아까 안 보여드렸죠?
와, 이거 무거워서 잡히지도 않네, 이거 진짜.
죽변항 수산물 축제 현장입니다.
와, 이 정도. 이 정도예요, 이 정도.
방어 해체 쇼를 보고 있습니다.
와, 이거면은 진짜 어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 큰, 이건 이게 한 면이라는 거 진짜 크죠.
죽변항 수산물 축제에서 방어 해체 쇼를 보고 계십니다.
네, 맞아. 그 반대편 역시나 또 큰 한 덩이 마저 진행해 주시고 계십니다. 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활어잡이 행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진짜 정말 우리가 그냥 손을 꺼내놔도 손이 시린 날씨잖아요.
굉장히 크죠?
그죠? 손이 시린 날씨인데 지금 우리 셰프님이 맨손으로 지금 칼날을.
예. 아, 오늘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 예.